병원에 가자니까.
싫어, 안 갈 거야. 할머니 들어가셔야 해요.
어서 팔짱.
엄마, 아버지가 할머니 요양원에 보냈대.
너무 웃긴다. 영화 찍냐?
재산 정리한다고.
너무 웃긴다. 영화 찍냐?
서울 외곽 전통시장, 새벽 4시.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비치는 야채 가게 앞. 배추 겉잎을 떼어내며 손가락을 호호 불고 있는 정미. 고무 장갑 속 손등은 이미 갈라져 있다. 배추 한 포기 다듬는 게 뭐가 대수냐고 하겠지만 이 얼어붙은 겉잎을 떼어내다 보면 내 살점도 같이 떨어져 나가는 기분이야. 나 정미다. 58해를 살면서 이 바닥에서 잔뼈가 굵은 여자지. 강남 아줌마들이 새벽 요가를 갈 때 난 흙냄새 진동하는 야채 더미랑 씨름을 했어. 그런데 이 똥차 같은 핸드폰이 아까부터 징징 울려대네. 액정에 뜬 그 이름 정수. 죽지도 않고 또 왔네. 그 진절머리 나는 인간. 10년 전에 도장 찍고 남남됐으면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는 게 예의 아니야? 인생의 한 페이지를 통째로 찢어버렸다고 믿었으나 그 지독한 흔적은 여전히 제 삶의 뒤편에 끈질기게 붙어 있었습니다. 잠시 일손을 멈추고 먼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시장에 겨울이 오면 손가락만 굳는 게 아니야. 마음부터 쩍쩍 갈라지지. 근데 이번 겨울은 좀 달라. 공기 자체가 칼날처럼 가슴을 후벼 파는 게 꼭 무슨 사단이 날 것 같은 불길함이 들어. 20대에 그 인간 만났을 땐 나도 참 꽃 같았어. 그때 영순 할머니가 우리 결혼식에서 내 손을 꼭 잡고 하신 말씀이 아직도 귀에 선해.
정미야, 이제 넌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네 어미고 네 편이다.
그 거친 손등이 내 볼에 닿았을 때 난 세상에서 제일 큰 성벽을 얻은 기분이었어. 고독이 뼈를 깎는 나이가 되어서야 누군가의 조건 없는 소속감이 얼마나 사치스럽고 거대한 축복이었는지를 절감합니다. 그 남자가 도박에 미쳐서 집구석 거덜낼 때도 할머니는 내 편이었어.
정미야, 미안하다. 내 아들이 못나서 너를 울리는구나.
그 한마디에 10년을 버텼지. 이혼하던 날 내 눈물은 이미 그 인간 빚 갚느라 다 말라버렸어. 법원 문 나올 때 오히려 시원하더라니까. 자유라는 게 그렇게 쓰디쓴 약 같은 건 줄은 그때 처음 알았거든. 그때 핸드폰이 울려서 확인한다. 아들 준호의 메시지였어.
엄마, 아버지가 할머니 요양원에 보냈대. 재산 정리한다고. 재산 정리한다고.
심장이 바닥으로 뚝 떨어졌어. 전구가 아니라 폭탄이 터진 것 같아. 아니, 그 인간들이 드디어 미쳤나? 어떻게 제 어머니를, 그 평생을 자식 위해 헌신한 노인을 요양원에 쳐넣어? 그것도 재산 정리라는 명목하에. 이 천벌 받을 인간들. 입술이 파르르 떨려. 야채 팔아번 푼 돈으로 하루하루 연명하는 이 몸뚱어리가 뭘 할 수 있겠냐고 다들 비웃겠지. 하지만 내 안에서 잠자던 짐승 한 마리가 눈을 떴어. 사랑이 분노로 치환되는 순간 인간은 자신이 가진 가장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내가 할머니를 구하겠다.
병원에 가자니까.
싫어, 안 갈 거야. 할머니 들어가셔야 해요.
정미는 고무장갑을 벗어 던지고 앞치마를 고쳐맨다. 할머니는 내 시어머니이기 전에 이 험한 세상에서 나를 유일하게 딸로 봐준 분이야. 그 따뜻했던 손이 요양원의 차가운 침대 난간을 잡고 있을 생각을 하니 피가 거꾸로 솟아. 정수, 그 인간이 아직 날 모르는 모양인데 나 시장에서 10년 구른 정미야. 배추 밑동 자르듯 그 인간들 욕심도 단칼에 잘라줄 테니까. 어둠 속에 묻어두었던 비릿한 복수심보다 더 뜨거운 것, 그것은 바로 지켜야 할 존재가 있는 사람의 결연함입니다.
기다려요, 할머니. 내가 갈게. 내가 할머니 구하러 갈 거야.
정미의 눈빛이 새벽 공기보다 더 차갑고 단단하게 빛난다. 새벽 공기를 가르며 택시에 몸을 실었다. 시장통에서 배추 한 포기 더 파는 게 목숨 같았던 나였는데 지금은 그까짓 야채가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 강남이라고 해서 대단할 줄 알았더니 요양원이라는 이름의 그 건물은 그저 거대한 회색 무덤 같더군. 문을 열자마자 확 끼쳐오는 오줌 누린내와 코를 찌르는 소독약 냄새에 헛구역질이 났다. 이 냄새는 단순히 불결한 냄새가 아니야. 삶의 의지를 상실한 노인들의 마지막 숨소리가 썩어가는 냄새지. 현대판 고려장이라 불리는 요양원 복도에서 수많은 노인이 자식이라는 이름의 간수들에게 삶을 저당 잡힌 채 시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껍데기만 남은 나의 어머니 복도를 질주하며 병실 문을 하나하나 거칠게 확인한다.
우리 할머니 어디 있어? 영순 할머니 어디 계시냐고. 간호사의 제지를 뿌리치고 뛰어들어간 405호. 창가 쪽 침대에 한 노인이 누워 있었다. 내 기억 속 할머니는 시장에서 내 손등이 트면 자기 손크림을 듬뿍 발라주시던 그 정정하고 따뜻한 분이었는데 내 눈앞에 있는 건 그저 바싹 말라버린 북어 대가리 같은 모습이었어.
할머니, 나야. 정미. 나왔어.
할머니의 눈동자가 천천히, 아주 천천히 나를 향했다. 그런데 그 눈 속에 내가 없어. 안개가 낀 것처럼 흐릿한 그 눈. 누구더라? 정미가 누구니? 가슴이 쩍하고 갈라지는 소리가 들렸다. 인지 능력을 상실한 노인의 흐릿한 눈동자 너머로 평생을 바쳐 일궈온 한 인간의 역사가 지워져가는 비극을 목도해야 했습니다. 요양원 휴게실, 준호가 떨리는 손으로 서류 봉투를 내민다. 준호 녀석이 가져온 자료를 읽어내려가는데 눈앞이 피비린내로 진동을 했다. 요양비가 한 달에 250만 원? 이 낡은 시설에? 알고 보니 그 돈 전부 할머니 개인 통장에서 자동이체되고 있었어. 정수, 그 인간이 할머니를 여기에 처박아 두고는 할머니 돈으로 할머니를 감금하고 있었던 거야. 더 가관인 건 부동산이었지. 강남에 하나, 서초에 하나. 할머니가 젊은 시절 평생을 아껴 모은 그 땅들이 벌써 정수의 큰아들 준호의 형 명의로 싹 다 넘어가 있더군. 부동산 소재지 기존 명의자 현재 명의자 상태 강남구 역삼동 빌라 영순할머니 정석 큰아들 명의 이전 완료 서초구 반포동 상가 영순할머니 정석 큰아들 이전 프로세스. 중지방 토지 대지 영순할머니 정석 큰아들 담보 대출. 실행등기 부등본 위에 찍힌 붉은색 도장들은 할머니의 재산이 아니라 그녀의 남은 수명을 빨아먹는 흡혈귀의 이빨 자국과 같았습니다. 도박 빚에 눈이 먼 아들과 그 뒤를 잇는 손자가 공모하여 노인 한 명을 사회적으로 살해하고 있었던 거지. 서류를 움켜쥐며 손톱이 하얗게 질린다. 준호야, 똑똑히 봐라. 이게 내 아버지가 한 짓이고 내 형이 동조한 짓이다. 내 목소리가 낮게 깔렸다. 나는 평생 흙 묻은 야채나 팔며 순하게 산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내 안에는 아직도 서슬 퍼런 칼날이 살아있더라. 할머니가 나를 딸처럼 품어줬던 그 10년의 세월이 지금 나를 움직이는 연료가 되고 있어. 정수야, 내가 도박판에서 판돈을 걸 때 나는 할머니의 목숨을 걸고 너랑 싸울 거다.
혈연이라는 신성한 이름 뒤에 숨어 노인을 유린하는 당신들의 탐욕을 나는 시장 상인의 거친 방식으로 단죄할 것입니다. 내가 이 사기극 반드시 끝낸다. 할머니 통장에서 빠져나간 돈 1원까지 다 찾아올 거야. 정미는 할머니의 앙상한 손을 꼭 잡는다. 할머니의 손은 차갑지만 정미의 손은 분노로 뜨겁게 타오르고 있다. 새벽 3시. 시장 바닥은 죽은 듯 고요한데 내 창고 문이 부서져라 덜컹거렸어. 문을 열자마자 확 끼쳐오는 건 익숙하고도 역겨운 냄새. 싼 소주와 담배 찌든 내, 그리고 도박장에 찌든 인간 특유의 비릿한 냄새였지. 정수, 그 인간이었어. 10년 만에 마주한 그 남자의 얼굴은 이미 사람이 아니더군. 눈은 충혈되어 있고 옷은 어디서 굴렀는지 흙투성이었어. 정미야, 나 좀 살려줘. 진짜 딱 한 번만. 응, 돈 좀 빌려줘. 그 돈 있으면 나 할머니 구하는 거 도울 수 있어. 진짜야. 그 입에서 할머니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소름이 돋더라. 제 어머니를 요양원에 팔아넘긴 인간이 이제는 그 할머니를 볼모로 전처에게 돈을 구걸하다니. 탐욕이 영혼을 갉아먹은 인간에게 남은 것은 가장 성스러운 관계마저 거래의 도구로 쓰는 비열함 뿐이었습니다. 10년을 넘어 날아든 주먹. 당신 미쳤어? 할머니를 그 지옥 구덩이에 쳐넣은 게 누구인데? 어디서 그 이름을 입에 올려. 당장 나가. 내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내가 악을 쓰며 밀쳐내자 그 인간 눈빛이 순식간에 뒤집히더군. 10년 전 그 지긋지긋한 폭력의 기억이 머릿속을 스쳤지만 피할 새도 없었어. 정수의 손이 허공을 갈랐고 내 고개가 꺾였지. 뒤이어 가슴팍을 밀쳐내는데 시장 창고의 거친 벽면에 내 옆구리가 퍽 하고 부딪혔어. 악! 숨이 턱 막히더라. 온몸의 신경이 비명을 지르고 옆구리에서는 타는 듯한 통증이 올라왔어. 그런데 더 가관인 건 그 다음이야. 나를 때려 눕힌 그 인간이 바닥에 주저앉아 대성통곡을 하는 거야. 미안해서 우는 게 아니라 자기 인생이 처량해서 돈을 못 구해서 내는 짐승의 울음소리였지. 가해자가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며 쏟아내는 그 눈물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구역질 나는 오물입니다.
그 인간은 엉엉 울며 시장 골목 저편으로 도망치듯 사라졌어. 나는 그 차가운 시멘트 바닥에 주저앉아 한참을 가쁜 숨을 몰아쉬었지. 내가 저런 인간이랑 20년을 살았나? 내 젊음을 다 바친 결과가 고작 이 멍자국인가? 준호가 달려와 정미를 부축한다. 엄마, 괜찮아요? 이 인간이 정말. 당장 경찰에 신고해요. 이건 상해예요, 상해. 준호가 핸드폰을 꺼내 드는 걸 내가 거칠게 막아세웠어. 두지 마. 신고하지 마라. 엄마, 왜요? 아버지가 엄마를 때렸는데. 내 입가에 비릿한 웃음이 번졌을 거야. 아들아, 이건 단순한 상처가 아니란다. 더 이상의 자비가 방조이자 죄악이라는 것을 깨달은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서늘한 무기입니다. 가장 아픈 곳이 가장 강한 카드가 된다. 준호야, 이 멍 자국 똑똑히 봐둬. 그리고 사진 찍어라. 하나도 빼놓지 말고. 이 옆구리에 시퍼런 멍은 이제 내 마지막 카드야. 할머니를 그 요양원에서 빼내고 저 인간들이 가져간 재산을 다 찾아올 때까지 나는 이 통증을 잊지 않을 거야. 경찰에 넘겨서 고작 몇 달 살게 하는 걸로 안 끝나. 이 폭력의 증거로 할머니의 성년후견인 자격을 따내고 저 인간들을 할머니 근처에도 못 오게 만들 법적 방패를 만들 거야. 겨울 시장의 새벽 공기는 칼날 같았지만 내 가슴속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복수의 불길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정수야, 너는 오늘 실수한 거야. 나를 때린 게 아니라 내 파멸을 완성할 결정적인 증거를 내 몸에 새겨준 거니까. 기다려라. 이 멍이 다 가시기 전에 너희가 가진 모든 걸 할머니 발치에 다시 되돌려 놓을 테니까. 정수와 큰아들의 비인간적인 공모, 그리고 할머니를 향한 조직적인 학대의 실체가 드러나는 시장 아줌마의 거친 분노와 서늘한 이성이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법무사 사무실 뒤편 작은 카페. 준호가 가져온 의료 기록이 탁자 위에 흩어져 있었다. 준호 녀석이 가져온 두툼한 서류 뭉치를 넘기는데 글자 하나하나가 송곳이 되어 내 눈을 찌르더라. 할머니, 우리 영순 할머니가 요양원 들어가기 전날까지만 해도 나랑 통화하면서 정미야, 날 춥다. 내복 챙겨 입어라 하시던 분이야. 그런데 이번 일주일 만에 치매 진단이 나오고 보름 만에 사람도 못 알아보게 됐다고. 엄마, 이거 보세요. 입원 첫날부터 항정신병 약물이 투여됐어요.
용량도 갈수록 늘어났고요. 멀쩡한 사람을 약에 취하게 해서 정신을 놓게 만든 거예요. 준호의 목소리가 바르르 떨렸어. 서류 속에는 섬망, 공격성 완화 같은 어려운 말들이 적혀 있었지만 시장 바닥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내 눈에는 딱 한 문장으로 읽히더군. 돈 때문에 산 사람을 송장으로 만들고 있다. 재산 상속을 서두르려고 할머니가 제정신일 때 유언장을 고치거나 부동산 명의를 넘기지 못하게 아예 뇌를 마비시켜버린 거야. 가장 가까운 혈연이 가장 무력한 노인을 상대로 벌이는 이 조직적인 학대는 총성 없는 학살과 다름없었습니다. 옆구리가 욱신거려 슬쩍 들춰보니 정수 그 인간이 남긴 멍 자국이 이제는 시퍼런 빛을 넘어 지독한 초록색으로 변해 있더라. 꼭 부패한 생선 비늘 같아서 구역질이 났어. 그 멍이 내 몸에서 서서히 죽어가는 동안 할머니의 영혼도 저 요양원 침대 위에서 저렇게 썩어가고 있었겠지.
엄마, 이건 아버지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정석이 형도 알고 있었어요. 아니, 형이 요양원 원장이랑 짜고 약물 투여를 지시한 정황이 있어요.
그 말을 듣는데 심장이 얼음물에 담긴 것처럼 차갑게 식었어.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정수 밑에서 같이 밥 먹으며 키웠던 그 큰 놈까지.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서로를 지켜주는 성벽이 아니라 서로의 살점을 뜯어먹기 위해 쳐놓은 덫이었다는 사실에 온몸의 피가 거꾸로 솟구쳤습니다. 시장에서 배추 밑동자를 때 쓰는 그 시커먼 칼, 지금이라도 당장 들고 뛰어가서 그 인간들 명치라도 쑤셔주고 싶은 심정이었어. 하지만 난 참았다. 여기서 내가 미친년처럼 날뛰면 할머니는 영영 저 지옥에서 못 나오니까. 준호야, 변호사 불러라. 이제부터는 시장 아줌마 방식이 아니라 저 인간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방식으로 싸울 거다. 내 손을 봤어. 야채 씻느라 퉁퉁 붓고 흑대가 낀 이 못생긴 손. 평생 남한테 싫은 소리 한 번 제대로 못하고 이혼당할 때도 바보처럼 맨몸으로 쫓겨났던 그 손이 이제는 두툼한 고소장과 증거 서류를 꽉 움켜쥐고 있었어. 시장에서 배추의 썩은 부분을 도려내듯 내 인생과 할머니의 삶을 좀먹는 저 악마 같은 탐욕들을 하나하나 도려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나 정미다. 서울 외곽시장에서 10년을 버틴 독종이야. 감히 누굴 건드려? 요양원 원장, 정수, 그리고 그 큰 놈까지. 너희가 짠 그 더러운 판, 내가 다 뒤엎어주마. 나는 더 이상 정수의 전처도 준호의 불쌍한 엄마도 아니야. 내 이름은 정미, 할머니의 영혼을 지키러 온 전사다. 법전의 차가운 조항들이 이제는 내 갑옷이 되고 할머니의 억울한 눈물이 내 창이 되었습니다. 나는 서류 가방을 챙겨 일어났어. 옆구리의 통증은 이제 고통이 아니라 내가 끝까지 싸워야 할 이유를 일깨워주는 신호였지. 기다려라, 정수야. 내가 도박판에서 잃은 건 돈이지만 내 손에 잃게 될 건 내 비루한 인생 전체가 될 거다. 정미는 멍든 옆구리를 한번 쓸어내리고는 매서운 겨울바람 속으로 당당히 걸어나갔습니다. 서울 외곽 전통시장 입구. 4월의 나른한 오후, 연둣빛 봄나물 냄새가 진동하는 시장 골목. 얼음장 같던 시장 바닥에도 결국 봄볕이 들더라. 그 지독했던 소송이 끝나고 법원이 할머니의 손을 들어줬을 때 난 법정 복도에 주저앉아 한참을 꺽꺽거리며 울었어. 기나긴 법정 싸움의 끝에 정의의 저울이 마침내 할머니의 눈물을 닦아주었고 탐욕에 눈멀어 빼앗겼던 부동산은 원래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정수 그 인간은 결국 도박 치료센터로 들어갔어. 제 발로 걸어 들어가는 뒷모습을 보는데 미움보다는 그냥 안쓰러운 마음이 먼저 들더군. 사람이 사람답게 살 기회를 얻는다는 것. 그게 참 어려운 일이잖아. 잘못된 길을 걷던 이들이 진실의 거울 앞에 섰을 때 비로소 인간으로서 다시 태어날 용서를 구할 기회가 찾아오는 법입니다. 할머니가 정미의 손을 꼭 쥐고 있다. 약물을 끊고 두 달이 지나니 할머니 정신이 맑게 돌아오셨어. 안개 낀 것 같던 그 눈망울에 다시 내 얼굴이 비치는데 그때의 전율은 평생 못 잊을 거야. 정미야, 우리 착한 정미야. 내가 이 모진 할미를 구했구나. 내가 나를 살렸어. 할머니가 내 거친 손등을 어루만지며 말씀하시는데 그동안 옆구리에 든 멍 때문에 남몰래 울었던 밤들이 봄눈 녹듯 사라지더라. 인지의 암흑 속에서 돌아온 할머니의 맑은 눈빛을 마주했을 때 제 영혼의 깊은 상처도 비로소 아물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나 정미예요. 이제 아무 데도 안 가요.
우리가 할머니 지킬게요. 시장 입구 할머니가 유모차 형태의 보행기를 밀며 천천히 걷는다. 정미와 준호가 양옆을 지키고 조금 뒤에서 정수가 할머니의 짐꾸러미를 들고 따라온다. 할머니, 춥지 않으세요? 오늘 바람이 좀 차네. 아니, 정미야. 아주 따뜻해. 내가 옆에 있는데 내가 왜 춥겠니? 사람들이 다 쳐다봐. 이혼한 마누라, 도박쟁이 전남편, 그리고 속 썩이던 자식들이 할머니 한 분을 모시고 걷는 이 해괴한 행렬을 말이야. 가족은 이미 10년 전에 깨졌고 법적으로는 남남이지만 지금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하게 묶여 있어. 피로 맺어진 의무가 아니라 서로의 아픔을 보듬으려는 의지가 우리를 사람으로서 다시 연결해 주었습니다. 뒤에서 쭈뼛거리며 짐을 들고 오는 정수를 한번 돌아봤어. 예전에 그 당당하던 기세는 없지만 제 어머니의 짐을 제 손으로 들고 걷는 그 모습이 이제야 제법 아들 같아 보이더군. 진정한 강함이라는 게 말이야. 나를 때린 놈을 똑같이 때려주는 게 아니더라고. 소중한 사람을 끝까지 지켜내고 그 더러운 욕심들을 다 쳐내면서도 결국엔 그들을 다시 인간으로 대접해주는 그 마음. 그게 진짜 독하고도 강한 거였어. 보복하는 힘보다 지키고 포용하는 마음이 더 위대하다는 것을 58해를 살고 이 시린 겨울을 지나온 뒤에야 깨달았습니다. 내 인생의 혹독한 겨울은 그렇게 끝났어. 시장에서 파는 냉이처럼 꽁꽁 얼어붙은 땅을 뚫고 올라온 우리들의 봄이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지. 할머니, 오늘 저녁엔 할머니 좋아하시는 쑥국 끓여드릴게요. 오냐, 정미야. 참 달겠다. 아주 달겠어. 봄볕 아래 네 사람의 그림자가 시장 골목 길게 늘어진다. 정미의 얼굴에 처음으로 평온한 미소가 번지며